그래요. 오늘 멀티는 프랑스, 미국, 영국, 독일, 이탈리아, 일본, 소비에트, 폴란드, 캐나다, 오스트리아, 영국, 체코슬로바키아, 헝가리, 루마니아, 만주국, 중국, 공산당, 네덜란드, 스페인, 포르투갈, 불가리아, 그리스, 터키, 라트비아, 스위스, 스웨덴, 이란, 태국도 있네요. 자, go go! 어, 게임 시작! 한 초반에 몇 명 숙청은 하고 가야지. 요즘 저 스탈린 플레이 했어요. 숙청 이제 마-, 마음 아프지 않아요. 아, 속도가 떨어지네? 아, 라트비아 컷! 추방. 어. 스페인은 돌격 경찰대 장악. 냄새가 난다고? 아니 설마. 아직 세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삼분의 일 확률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개인적인 관전 포인트가 있어요. 저는 사실 이분들의 플레이 타임을 대충 알고 있잖아요. 일만 시간 유저가 있습니다. 일만 시간 유저. 그래서 그분이 누군지는 일단 안 밝힐게. 그분이 진짜 뭔가 다를지 한번 보겠습니다. 브라질 왕실 결혼, 포르투갈은 포르투 브라질을 가는 것 같고요. 자, 공산당은 산서를 열심히 밀고 있습니다. 체코슬로바키아의 보헤미아 제국에 대한 선전포고. 파시 체코 간다는 거예요? 어. 자, 아프가니스탄, 소련이 아프가니스탄 공격하고요. 폴란드 국왕추대 누가 됐나 보자. 어, 말박이 등장했습니다. 스웨덴은 정치 고문을 봐야 된다. 파시즘 지지도 플러스 영 점 일. 어, 파시즘으로 가나봐요. 자, 공산당이 오, 신강공벌까지 이렇게 한 거구나. 어, 서북사막, 아, 이러면서 한 방에 미는 거구나. 그러게요. 일본 유저는 뭐하고 있을까요? 루마니아의 헝가리에 대한 선전포고? 뭐야 이거는? 어, 스웨덴의 스베아리케에 대한 선전포고. 어, 스웨덴은 지금 파시로 가서 스베아리케로 가려고 하고 있고요. 자, 헝가리 컷! 괴뢰국이 됐어요. 그 다음에 폴란드는 라트비아 밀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중국 유저가 자기 지금 병력 많다고 하는데 봅시다. 어, 뭐야? <laughs> 이거 사단 몇 개야? 사단이 벌써 삼백오십육 개가 있어요. 자, 삼 보, 사 보, 육 보. 원래 저래요? 공산당의 소비에트 연방 가입. 붉은 물결이 지금 몰아치고 있어요. 이러면 인도 유저 조금 쫄리겠는데? 여기 이란에도 유저가 있거든요 지금? 터키는 밀레트 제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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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어 이게? 자, 라트비아고요. 지금 봐봐, 지도를 보면은 서쪽에는 추축, 어, 루마니아 뭐 이거 다 들어가겠지. 동쪽에는 코민, 남쪽에는 연합국인데 어 이거 되겠냐고. 일본의 중국에 대한 선전포고. 아시아도 뜨겁네. 공산당은 티베트 선전포고. 시암의 일본 가입. 어, 시암은 원래 일본 supporting이고. 아, 네덜란드 유저는 어, 독일 편 들고 있어요. 공산당은 티베트 열심히 밀고 있고요. 소련은 아프가니스탄 밀고 있고요. 어, 코민이 아시아 쪽으로 진짜 강하게 밀고 있어. 이건 뭐야? 국왕당? 그레이트 브리튼? 어, 루마니아 코민 가입했네? 오, 이러면 붉은 물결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초반은 코민의 흐름이에요. 이건 뭐야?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의 여명? 영국이 뭘 선택한 거야 대체? 비동맹주의 왕당파. 이게 비동맹주의 왕당파예요? 침보, 침로 변경, 국왕당, 연합코인 떡락이다. 아, 이러면은 그러니까 영국이 연합국을 버린 거지. 이러면 아, 이념이 비동맹. 아, 아, 공산도 민주도 파시도 아니면 대충 비동맹. 어. 자, 세력지도. 어, 어, 추축국. 어, 세력 그래도 갖췄어.
음, 이러고 이탈리아가 유고 먹고 이렇게 하면 추축국 좀 각 나오네. 자, 이탈리아 한번 볼까요? 이탈리아는 어 터키 밀려고 준비 중. 터키 이거 오스만이라서 못 막을 텐데. 어, 공산당이 티베트 미는 게 꽤 오래 걸리네요. 그다음에 어, 소련도 아프가니스탄에서 꽤나 고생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은 중국을 안 치네. 일본은 뭐하지? 어 모병도 안 하고 있네? 어 갑자기 막 어 뭐야? 아 설마 지금 귀맵을 하고 있나요? 설마 아니겠지. 어 아니겠죠. 프랑스 코민 그레이트 브리튼 가입. 연합국이 그래도 생기네. 포르투 브라질 제국 나왔고, 국민군단연합 불가리아, 스베아리케는 이제 북유럽 다 먹었고요. 야 추축국. 근데 지금 유고슬라비아 때문에 뚝 잘려있어요. 이탈리아, 유고슬라비아 얘네가 좀 추축을 도와줘야 어, 불가리아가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랑스가 여기서 연합국에 가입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러면 프랑스 좀 살 것 같아요. 영국이 도와주겠지. 프랑스 독보 모임, 덴마크의 독립보장. 스베아리케가 이렇게 독일국이랑 연결되지 못해요. 덴마크에다 독보를 걸어놨으면. 야 스칸디나비아를 못 찍어요. 아 어, 티베트 항복, 광서군벌 선전포고. 어 일본이 드디어 옵니다. 어 상륙했어요. 상하이 상륙했습니다. 소련 아프간 아직도 치고 있어? 아직도 고생하고 있네? 중국이 자기 사단 많다고 자랑하더니 막 뚫리고 있는데요? 위에 잘린다고요? 어 아 얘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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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이거 잘렸다 잘렸다 잘렸다. 아이고. 근데 중국한테 삼십 개 사단이면 아무것도 아니죠? 어 헬멧 잘 날아간다. 헬멧 잘 날아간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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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인도의 자유인도에 대한 선전포고. 인도도 내전. 스페인은 코민 가고 있습니다. 코민. 그다음에 터키는 <laughs> 자 오스만 가는 것 같아요. 이거 과거로의 회귀 막 이렇게 가지 않을까? 어 스베아리케 덴마크 선전포고. 근데 덴마크에는 프랑스가 독보 걸어놨었잖아. 난징 함락. 볼 게 많네. 볼 게 많아. 인도 내전 끝. 어 스웨덴 프랑스 전쟁이 열렸고요. 그, 그러면 연합이랑 추축이랑 싸움 시작한 거예요. 전쟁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인도가 연합국에 가입을 했어요. 그리스 국민연합 독일 국가에 어 그리스 유저가 추축에 들어갔습니다. 그리스는 공포와 두려움. 비잔틴이에요 이거? 그리스 비잔틴이라고? 어 그러네. 메갈리 이데아 부활. 공포와 두려움. 어 일로 가네? 자 그럼 비잔틴 대 오스만이라는 이 차 전쟁이에요. 그러면 <laughs> 둘 중에 하나는 없어져야 되네. 와 일본 중국 사단 많다고 자랑하더니 다 잘렸는데? 와 야 이건 좀 크다. 몇 개야 이거? 백 개 넘는데요? 백 개 훨씬 넘는데? 백 개 넘게 잘렸는데? 스탈린주의자들이 스페인 내전 승리. 오케이 스페인 코민이고. 와 중국 항복. 이런 공산당이 혼자서 일본을 막을 수가 있나? 아라곤 합병. 어 스페인 내전 끝났고요. 아프가니스탄 항복. 아프가니스탄은 드디어 끝났네요. 그 공산당 코민 가입했어요. 맞아요. 이러면은 지금 연합이랑 추축은 전쟁 중이고 덴마크 때문에, 코민이랑 추축은 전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중국 때문에 전쟁을 하게 생겼어요. 터키공화국 내전. 어 오스만 가나요 진짜? 그리스 국민연합 터키에 대한 선전포고. 어? 그리스가 터키? 그러면은 비잔틴 대 오스만 한판 뜨는 건가? 이탈리아 추축국 가입. 이탈리아 공군 가면 독일은 백 퍼센트 기갑이다. 생산탭 한번 볼까요? 어 이탈리아 공군이네요. 이탈리아 공군이고 공군이 지금 일 점 육. 영국이 더 적네? 일 점 영, 일 점 영. 어 독일은 어 여기 있다. 기초. 뭐야 이거 생김새가 왜 이래? 네덜란드 독일국 가입.
앙카라 조약. 오스만 끝난 것 같은데? 오스만 죽었어. <laughs> 비잔틴이 이겼습니다. 어, 그리스 승. 어디서 정당화하는 스베아리케가 핀란드를 정당화하고 있다. 핀란드 지금 소련 거잖아. 영국 본토에 뭐가 어? 어? 오, 스, 스베아리케? 그래 맞아. 연합이랑 추축이랑 지금 전쟁 중이잖아. 덴마크 때문에 전쟁 열렸어요. 어, 이거는 상륙은 실패로 끝날 것 같고요. 어, 아까 전에 독일 사단 사십이 개 도망가네요. <laughs> 도망가네. 어, 이건 뭐야? 일본이 어, 운남군벌을 밀었고요. 야, 이거 그러면은 공산당 어떡해? 아주 막강한 일본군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중국 유저는 나갔을 거예요. 예, 플레이어 볼까? 어, 있네? 일본의 개가 되어 살아남았습니다. <laughs> 아, 오스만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코민 들어갈 예정이었어요. 조금 늦었어. 추축이 함부로 못 건드리게 좀 빨리 들어가셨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만주국은 유저 있나? 어, 만주도 유저예요. 삼 대 일이에요. 삼 대 일 이러면. 다만 공산당의 뒤에는 소련이 있다. 근데 소련이 도와줄지 안 도와줄지 모르죠. 근데 일본이 지금 병력 배치가 어, 공산당 라인으로 쭉 돼 있거든요. 이쪽으로 내려가지 않을 것 같고. 맞아. 시암도 일본 거잖아. 지금 이- 플레이어잖아. 중국 유저, 만주 유저, 일본 유저, 태국 유저가 지금 이쪽에 있어요. 그러면 공산당이 좀 밀려. 자, 일단 아일랜드는 갈라먹고 있는데 핀란드에서부터 아시아까지 엄청난 조약인데? 인도가 해군을 가져갔어요. 자, 영국 공장이 백십사 개밖에 안 돼요. 영국이? 공장이 왜 백십사 개밖에 안 돼? 그, 어, 그리스 국민연합. 어, 자, 과연. 오, 비잔티움! 야, 그 유튜브 각 나왔네요. 어, 동로마를 재건하고 있습니다. 야, 비잔티움 제국. 콘스탄티노플. 오. 그리고 추축국. 어, 아, 추축국 지금 세요. 연합국이 좀 존재감이 없어요. 독일의 벨기에에 대한 선전포고. 어, 이러면은 프랑스랑 국경이 닿죠. 추축이랑 프랑스가. 그리고 소련은 아직 디버프 한창 있을 때죠. 어, 그래도 소련 궁여지책 찍었는데 지금? 여기 있다. 궁여지책. 삼십구 년 팔월 십사일에 제거된대. 지금 팔 개월 남았습니다. 팔 개월. 어, 레오 벨기쿠스 탄생했어요. 야, 재밌다. 어, 어, 트로츠키 죽었어. 야, 이러면 소련 스탈린 루트 탄탄대로인데? 독일이랑 프랑스 선전포고. 어, 서유럽에서 드디어 포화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 영국이 힘이 약해서 아직 영국이 뭐 도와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공군 보자. 공군까지 잡고 있어. 영국 아무것도 못해요. 공군이라도 딸깍해서 보내줘야 될 거 아니야. 공군 일 점 삼밖에 안 돼. 이탈리아가 이 점 일이에요. 어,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프랑스가 잠수라고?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어? 어, 그러네. 프랑스 잠수 탔네. 이게 뭐야. 아, 이러면 멀티 참여를 하, 하면 안 되죠. 이럴 거면은 안 와야지. 열강 잡고 이러면 안 되죠. 어, 이건, <laughs> 이건 밴 해야겠습니다. 어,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프랑스 망하고 시작하는 멀티도 많으니까 일단 봅시다. 어, 완전히 터진 건 아닌 것 같아. 그 연합의 주인공은 왕자는 사실 미국이잖아. <laughs> 어, 아직 멀티가 터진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나마 엘랑은 괜찮아요. 어. 근데 이러면 미국이 어딜 가입하지? 저 미국이 세력 가입할 데가 없지 않나? 연합이 없는데? 어, 사악한 동맹 근데 자주 나오는 거 아니라며. 내가 멀티하면 왜 이렇게 자주 나오는 거야? 어, 영국이 매번 이상한 짓. 아, 그래서 그렇구나. <laughs> 영국이 매번 침로 변경을 한다. 맞네, 맞네. 아, 여기서 종료 누르면 안 되죠? 종료 누르면 안 되지. 자, 여러분 저 손 뗐어요. 어, 진짜 나, 나 진짜 본능적으로 이거 노란 버튼 누를 뻔했어. <laughs> 루마니아인데 집안 사정 때문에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런 일이 있겠지. 근데 다만 몇 주간 보지 맙시다. 어. 아니, 왜냐면은 이게 시청자까지 하면은 거의 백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엄청난 수의 인도군이 이동하고 있는데요? 어디 가는 거지? 이거 뭐야? 캐나다가 스베아 리케를 치고 있고요. 인도군이 영국으로 들어왔어요. 자, 일본의 소비에트 연방에 대한 선전포고? 어? 그러면은 공산당 치겠다는 거잖아, 이거는. 비잔티움 제국의 이라크에, 비잔티움 제국 깃발이 왜 이래? 자, 일본의 중국 공산당에 대한 선전포고. 그치, 이렇게 되면 아, 소련이 중국을 도와주느냐, 이거 궁금한데. 공산당 뭐 장비 상황 괜찮나? 역시 안 좋네요. <laughs> 하지만 뭐 공산당은 장비 없어도 싸우니까. 일본이 지금 밀고 있어. 빨개요, 빨개. 빨간색이 뜹니다. 그래도 인도 군대 삼십 개 컷, 사십 개 컷. 뭐지? 어디서 컷한, 컷한 거지? 여기 스베아 상륙 갔던 얘넨가? 어, 여기 잘렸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인도 군대 여기서 많이 죽었어요. 아, 인도 군대 많다. <laughs> 계속, 계속 뜨는데? 영국 국왕이 폭격 맞아서 죽었다고요? 이거 뭐지? 레오 벨기쿠스? 아니, 어? 인도 본토 왜 이래요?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 급격하게 상, 여기 상륙 방어는 고사하고 본토에 군대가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레오 벨기쿠스가 이걸 자전거였어! 삼 원복동. 어, 삼 자전거고요. 어, 이러면은 영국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어. 블라디보스톡 함락. 사실 지금 와서 얘기하자면 일만 시간 유저가 공산당이었습니다. 아무리 일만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보병 장비 없으면 <laughs> 밀린다는 걸 보여주네요. 아, 지형이 그지 같아서. 오! 자, 미국 형님이 일어나셨습니다. 어, 기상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제 바다 좀 봐, 볼까요? 바다? 일본 근해에서 막 싸움이 엄청 나고 있는데, 근데 일본 함대가 좀 밀리고 있는데 해골이 많이 보이는데, 그래서 주력 함대끼리는 아직 안 붙었어요. 자, 포르투 브라질은 베네수엘라까지 합병. 이거 덩치만 엄청 키우고 있는데 포르투 브라질은 아직 어느 편인지 모르죠. 외교 참 깨끗해요 아직. 자, 야, 미국 바다 다 잡-, 바다 다 잡았어요. 해상전투. 남중국해 전투에서 큰 전과를 올렸다고 합니다. 이건가? 야, 뭐야, 일본 배 다 터졌어. 전함 세 개 터졌고요. 아, 전함 여섯 개. 와, 다 터졌다, 다 터-, 야, 순양함 열다섯 개, 구축함 백일 개. 어, 이거 일본 끝났습니다. 이거, 이거 회복 못해. 야마모토 이소로쿠의 함대는 사라졌습니다.
어, 와, 야, 일본 <laughs> 알루미늄도 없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추축국이 말레이를 먹었죠. 영국 고무 모자라겠는데? 어, 영국 고무 없어요. 영국 지금 개쓰레기인데? 육군도 없어. 공군도 그닥 많지 않아요. 지금 제공권도 북일름, 북잉글랜드 제공권 다 뺏기고. 어, 영국이 어렵습니다. 이러면 연합국은 쉽지 않겠는데? 근데 미국은 그러면은 미국 일본 전쟁을 하고 있긴 한데 연합국은 아니야. 그냥 일본을 패고 싶을 뿐. 어, 일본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그냥 패는 거야. 동네에서 제일 힘세. 아무랑도 안 친해. 소련 국력이 문제라고요? 소련 이 일 뒤면 전쟁의 기운 찍힙니다. 소련 공장 백칠십팔 개. 아직 공장 뻥튀기는 안 됐구나. 일본이 이백이 개. 오, 일본 공장 많네. 미국 사백 개 다 됐고요. 그냥 미국이 선택한 쪽이 이깁니다. 근데 미국이 추축을 선택할 수는 없잖아. 근데 미국이 지금 영국을 선택할 수는 있나요? 세력장이 비동맹이라 못한다. 아하, 영국이 저걸 골라서. 일본 해군 함정 열여섯 척밖에 없다고? 이게 맞아? 수송선 영이라고? 어? 수송선 없는 섬나라는 완전 망한 거잖아. 보급 영, 수송선 영. 뭐야 이거. 미국이 기침 한번 하니까 열강 하나가 날아가네? 이러면은 미국이 코민을 엄청나게 도와준 셈이 됐네요. 약간 좀 덜 사악한 동맹. 어, 관동군 자력으로 살아남아야. 그렇지. 소비에트랑 주재무관? 어? 미국이랑 소련이랑 친하게 지내고 있는 게 맞았어. 어, 사실상 사악한 동맹이네. 숨겨진 사악한 동맹. 어, 뭐지? 어? 상륙 들어와요. 어, 그 일본이 상륙 방어는 잘, 뭐야? 뭐야, 일본 상륙 방어 잘해놨는데 왜 이렇게 뚫려? 우와, 계속 들어와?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 싸워? 뭐? 십이 해병 육 포 사십이 너비. 너무 센데? 런던 함락은 뭐야? 아, 무슨 일입니까? 오, 독일! 그래, 허수아비 영국을 밀어놔야 독일이 좀 편하네. 약간 비동맹 절망편. 퇴선생 멀티에서 지금 비동맹 희망편이 많이 나왔는데 이거 절망편이에요. 이거는 연합국 다 말아먹었어. 스리랑카에 영국의 수도가 생길 것인가 과연. 자, 그리고 일본은 지금 중국을 열심히 밀고 있긴 한데 병참 빵이고요. 어, 수송선도 없고요. 그리고 시코쿠에는 이미 미군이 들어와서 어? 소비에트 연방의 폴란드에 대한 선전포고 독소전 드디어 열립니다. 그레이트 브리튼 항복아 영국 컷됐어요. 그레이트는 개뿔. 어, 서부전선이 없어서 추축이 이길 것 같다고요? 독소전 봐야 알 것 같다. 아, 그래요? 이 게임 추축이 이기는 게 가능하긴 한 거야? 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웬만하면 추축이 못 이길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연합국이 삽질을 하면 이렇게도 될 수 있군요. 자, 어떻게 되나 보자. 야, 이탈리아가 여기를 먹었네. 불가리아랑 루마니아랑 선전포고. 자, 이제 독소전이 좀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데, 야, 추축 이기고 있어요. 루마니아 항복. 어, 불가리아한테 졌구나. 어, 추축 기름도 해결. 그렇지. 야, 미국이 그러면 사악한 동맹 빨리 찍어줘야 되는데. 오오오 오, 시코쿠 다시 밀고 있어. 야, 추축이 승리하나요? 일본 병참 백 퍼센트. 수송선 다섯 개. 무려 다섯 개. 이란 공산주의 정권 항복. 이란 유저 있었는데 레오 벨기쿠스가 밀었어요, 추축이. 야, 이러면은 진짜 추축이 승리하나? 어, 추축승 가나? 야, 이렇게 되면 남쪽은 독일 기갑들이 신나게 달릴 것 같고, 지형 거지 같은 곳 벗어났고요. 보급만 좀 터지면 되겠다. 아, 이미 승천한 추축이라서 소련이 이길 수가 없다고요? 그렇다면 우리의 마지막 희망은 미국밖에 없는데. 미국 소련 경제협력, 이거 사악한 동맹 루트죠? 그치? 사악한 동맹 가는 것 같지? 자, 소련이 지연전을 하고, 그치? 미국이 중점 찍을 때까지 버텨줘야죠. 아, 협력정부 걸려있어요. 스페인 인민공화국이 소비에트 연방의 동맹으로 참전. 어? 뒤에서 독일을 쳐주나요? 스페인이? 이렇게 많아요? 스페인이? 사단이? We shall not pass. 삼백팔십칠 개 사단인데? 육보가 삼백팔십칠 개가 있는데? 장비 차 있어요. 잠깐 독일 유저 귀찮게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축국을 곤란하게 하는 모든 우연이 터지면 추축국 아직 모릅니다. 야, 뭐야. 레오 벨기쿠스 자전거 달립니다. 아, 자전거 달려요. 어, 야, 모스크바 코앞까지 왔어요. 이탈리아 깨알 같은 공수. 야, 이거 이러면은 여기 군대 없어요, 소련은? 아니, 종신방어도 정도껏 저기 와야 종신방어를 하지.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아. 여러분들 말이 맞네요. 승천한 추축은 진짜 못 이기네. 스탈린그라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공산당 항복아 일만 시간 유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 모스크바만은 막아야 돼. 그래야 좀 지연전이 됩니다. 어, 미국은 본토 방어하느라 지금 집중하고 있죠. 어, 둥둥 둥둥 떠간다 이제. 스페인의 상륙? 아, 스페인에 내려서 영국이랑 스페인이 같이 여기서 올라올 것 같고요. 자, 미국이 사악한 동맹 지금 어, 꽤 남았어요. 오십 일 남았습니다. 오십 일, 오십오 일. 그 사이에 모스크바가 함락 당하면 안 되는데? 어? 이거 오십오 일 못 기다릴 것 같은데요? 그리고 북쪽에 레닌그라드. 레닌그라드도 이거 못 버텨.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야, 추축이 이기는 걸 내가 다 보네. 이 게임의 결정적인 시기는 언제였을까? 일단 영국이 침로 변경을 탄 거, 그거 좀 중요했던 것 같고요. 물론 프랑스가 잠수한 것도 중요하고요. 근데 그런 게임 외적인 이유 말고도 게임 내적으로 보면은 저는 추축이 인도랑 동남아시아를 가져간 게 꽤 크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추축이 지금 어, 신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소련은 모스크바 이미 따였고요. 항복도 볼까? 아, 소비에트 항복, 어, 사악한 동맹 실패했어요. 이러면 사악한 동맹 전에 소비에트가 항복을 하면서 이제 남은 적은 미국밖에 없죠. 이래서 공합하는 아라본을 가야 된다. 어, 자, 협정 끝났습니다. 자, 독일국은 이렇게 중간중간 뭐 이렇게 껴넣었는데 이게 대독일국을 위한 조건이라고 하, 했죠. 대독일국으로 얍 하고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대독일국, 어, 짠 하고 바뀌었습니다. 야, 대독일국 봤네요. 야, 승천한 추축국. 아, 독일 수도. 어, 독일 수도. 게르마니아. <laughs> 독일 수도 게르마니아. 이걸 보라고 하신 거구나. 자, 세계 수도 게르마니아. 어, 이거 진짜 됐네. 어. 그럼 오늘 멀티 이렇게 끝내도록 할까요? 자, 추축국의 승리로, 어, 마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멀티 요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배 아닌데 두 시간 컷. 이거 진짜 빨리 끝난 거죠? 감사합니다. 어, 대박. 안녕.